발효요정 채널에 오신 요정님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두 힘든 요즘에 이런 때일수록 가족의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데요. 오늘은 면역력을 훅 높여주는 건강한 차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바로 노란 색깔의 강황으로 만드는 발효차래요. 강황 1kg, 와인이나 청주 1컵, 생수 2리터를 준비했어요. 찜기와 유리볼, 소쿠리, 면보도 필요합니다. 요정님들도 아시다시피 강황의 효능은 대단하죠. 강황은 현대인들이 많이 겪고 있는 대사증후군 예방도 하고 치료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커큐민이란 성분이 치매 예방과 당뇨에 좋다고 해서 색이 은은하게 고운 발효차로 만들어서 자주 마시려고요. 강황이 몸에 좋은지 알지만 특유의 알싸한 맛 때문에 먹기가 힘들다고 말씀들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시중에서 그냥 판매하는 강황차는 말려서 그대로 물에 우려 먹기 때문인데요. 어떻게 하면 몸에 더 이로우면서도 맛있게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강황을 알코올의 증포를 9번 반복하여 차로 만들면 알싸한 맛이 구수하게 변한답니다. 또 강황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훨씬 더 많이 우리 몸에 이로움을 주지요. 증포는 구증구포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강황을 9번 증, 9번 포, 9번을 괴롭혀주는 것이라 생각하면 쉬워요. 자꾸만 괴롭히니까 강황이 화가 나서 성질을 내겠지요. 강황이 가지고 있는 좋은 성질을 밖으로 드러내게 하는 목적으로 구증구포를 하고 괴롭히는 것이랍니다. 증포된 차를 왜 꼭 발효차라고 칭할까요? 그것은 발효가 된 알코올로 증과 포를 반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강황은 껍질째 사용하면 훨씬 좋으니까 가능하면 친환경으로 구입을 하세요. 잘 손질한 강황은 물기를 빼고 기호에 따라 1cm 정도의 크기로 깍둑 썰기를 해도 좋고 요정님들의 개성대로 모양을 내면 더 즐거운 작업이 되겠죠. 강황을 준비한 볼에 담고 와인이나 청주를 종이컵으로 반컵 부어서 잘 섞어줍니다. 스며들게 섞어줍니다. 물에 적셔 꼭 짠 면보를 김이 오른 찜기에 올려주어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 와인이나 청주에 취한 강황을 면보 위에 살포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2분 정도 또는 3분 정도 증기를 입혀주세요. 2, 3분 증기를 입혀준 후에 강황을 꺼내 소쿠리에 펴주고 그늘에서 꾸득꾸득할 정도로 건조시키면 구증구포 중에 한 번의 순서가 마무리가 돼요. 이런 방법으로 8번을 더 반복하여 구증구포 해줍니다.
혹시라도 나는 도저히 9번은 힘들어서 못하겠다 싶은 요정님들은 3번 정도만 해도 괜찮으니 차 만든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3번 정도만 알차게 증포하셔서 맛나게 섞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3증 3포로 해볼까 해요. 고슬하게 마른 것 같지만 아직 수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팬에 올려 온전하게 수분기가 다 빠질 수 있게 덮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식혀서 용기에 담아 실온 또는 냉장 보관해 주세요. 한번 만들어 두면 오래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발효차는 시간과 정성을 들여 만들고 나면 그 뿌듯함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우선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한번 해보지 뭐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9증까지 가지 않아도 되고 3증까지만 해도 되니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강황발효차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빠잉!